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PC디렉트라는 종목인데요. 먼저 피씨디렉트 재무 차트를 먼저 보시면은요, 연간으로 먼저 보시면 상당히 많이 영업이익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 57억, 2020년에 69억, 작년에 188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어요. 그리고 올해 보면 올해 1분기가 29억, 2분기가 마이너스 16억, 3분기가 마이너스 3억. 올해는 뭐 작년만큼은 아니겠지만 살짝 좀 작년 대비해서는 좀 떨어질 것 같은 예상이 들죠. 하지만은 그거에 또 비추어서 또 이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또 매수하기엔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그러면 600일 봉 차트로 한번 보면은요, 뭐 바닥이죠. 완전 바닥이죠. 보면은 고점이 38,300원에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해서 현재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74%네요. 그죠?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상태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종목 매수 추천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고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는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부가 좀 안 돼 있고 한 사람들은 이렇게 올라갈 때, 물론 이제 지금 이게 그림이 좋아서 그렇지 이렇게 사람들이 올라갈 때 매수를 합니다. 물론 여기서 매수를 한 사람들은 뭐 잘 매수했다고 봐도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지나고 나서 얘기고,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그죠? 이렇게 한번 올라가면 이때는 그냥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그냥 보내주는 거고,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횡보를 하거나 올라갈 타이밍을 노리고 있을 때, 요럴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죠. 물론 이제 좀 크게 먹으려고 이렇게 크게 올라갈 때 같이 따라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따라 들어가서 좀 손해 보면 빨리 팔고 나오고, 그러니까 빨리 그 분차트를 보고서 빨리빨리 스캘핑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순식간에 그냥 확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건 저도 이제 많이 해봤지만 좀 많이 힘들어요. 피곤합니다. 계속 지켜봐야 되고 좀 몸이 많이 안 좋아요. 다 경험해봤던 건데 좀 편하게 주식 투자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길게 생각을 해보면.
최근에 차트를 보면은요, 크게 한번 세력이 한번 들어왔죠. 크게 세력이 한번 들어와가지고 이때 보면 이때 460만 주 거래량이 터졌고요. 이때는 700만 주, 거의 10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그전에는 크게 시세가 최근에 이제 터진 거예요. 최근에 터지고 한번 상승을 했다가 한 7.2% 했다가 세력들이 이제 안 올리고 이제 또 기회를 보려고 살살 이제 꼬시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은 잘 생각해야 될 부분이, 제가 생각하는 맥포인트는 솔직히 여기에요. 그러니까 8240원 이 정도까지 내려오는 게 가장 좋은 맥포인트 타이밍이긴 합니다. 가장 좋은 타이밍인데 요즘 주식시장이 살살 또 올라가니까 또 이렇게 끝까지 발라먹기보다는 한 이 정도에서 한번 매수를 또 하고요. 올라가면 팔고 또 이렇게 8240원 정도까지 내려오면 추가 매수, 분할 매수 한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한번 매수하고요. 또 한 요 정도까지 떨어지면 여기서도 한번 매수하는 식으로 이렇게 전략을 짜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한번 살짝 사는 거죠. 자기가 살려고 하는 어떤 금액에서 한 30% 정도 사고요. 저는 이제 큰 금액을 투자하진 않으니까 제 투자 금액이 한 0.1% 이렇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요. 0.1%, 0.1%, 0.1%. 그래서 바닥 상단, 일단 짧은 상단이죠. 바닥 상단으로 잡고요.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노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한 121선까지는 좀 올라올 것 같아요. 121선까지는. 그러니까는 지금 또 여기서 확 올라가면은 제가 이 매수 추천 드린 영상이 내일 정도에 올라갈 건데요. 오늘 밤이나 내일 정도에 올라가면 만약에 내일 또 이렇게 장이 시작돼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한 뭐 상한가를 간다거나 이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차트가 나오게 되면 그때는 매수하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그때 무조건 이제 매도 시점에서 봐야 돼요. 그럴 때는 그냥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한 주 정도만 보초병 세운다는 식으로 한 주 정도만 사가지고 지켜보는 식으로 그렇게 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제가 매수 추천드린 다음에 더 떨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매수 타이밍이니까 그렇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조정을 받고 떨어질 때 가급적이면 가장 저점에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장 시작하고 나서 좀 시작을 보면, 물론 이제 미국 지수선물도 보긴 하지만 여기 오늘 기준으로 보면 저가가 9,410원이고요. 고가가 9,750원입니다. 그죠? 그럼 저가 9,410원에서 한 호가 정도 위, 두 호가 정도 위에서 매수를 걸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체결되면 thank you고 체결 안 되면 그 다음날 해도 되고요. 그렇게 좀 마음 편하게, 아니면 꼭 사야겠다 그러면 또 이럴 때 종가에 조금, 아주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분할로 금액 얼마 안 되니까 그냥 산다 이런 생각 버리고 조금 조금씩 주식시장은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그러면 일단 피씨디렉트를 사경인 회계사 림 방식으로 한번 적정 주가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이 739억이에요. 739억 보시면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자본총계 지배, 이 회사 돈이죠. 532억이에요. 그죠? 532억 놓고요. 532 놓고, 그 다음에 이제 ROE를 넣으면 ROE가 아주 좋습니다. 27.48배, 최근에 27.48, 그리고 1년 전이 15.7, 2년 전이 10.89에서 이제 미래의 ROE 구하고요. 그 다음에 유통 주식수를 이렇게 놓고요. 하면은 일단 적정 주가가 2만원 나오고요. 매수 추천가가 9,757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9,757원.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이 9,610원이에요. 그 때문에 사경인 회사의 림 방식으로 봤을 때랑 지금 더 가격이 좀 낮아요. 그죠? 그 때문에 지금 매수하기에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EPS 방식으로도 한번 봐보면은요.
EPS로 보면 EPS 1695원 나오고 EPS 1695원, 그 다음에 BPS가 6,938원이죠. 6,938원 하면 11,944원에 적정 주가가 나옵니다. 상당히 보수적인 건데도 11,944원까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야마구치의 현명한 초보 투자자 방식으로도 한번 적정 주가를 내보면 일단 영업이익이 작년에 188억, 188억, 2021년이죠. 작년하고 그래서 188억입니다. 188억. 그리고 69억, 57억, 69억, 57억이에요. 57억 이렇게 놓고 그 사업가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동자산은 종목 분석의 재무분석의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903억이죠. 유동자산 903억. 유동자산 1년 안에 만들 수 있는 현금이죠. 그 다음에 유동부채. 유동부채는 1년 안에 갚아야 될 돈. 이런 부채 같은 경우는 요즘 또 자세히 봐야 됩니다. 요즘 그 이자율이 많이 올라가서, 이자가 그죠? 많이 올라가서 이런 부채가 많은 회사는 좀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유동부채가 411억이에요. 411억. 그 다음에 투자자산이 10억. 고정부채는 부채 총계에서 부채 총계 418억에서 유동부채 411억을 뺀 7억이네요. 7억? 그죠? 7억이고, 이렇게 하면 주주 가치가 이렇게 나오고요. 주식수를 이렇게 놓으면 19,000원. 거의 비슷하죠. 19,000원 정도의 그 적정 주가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EPS 11,000원, 그리고 사견회계사 림방식이 한 20,000원, 그죠? 비슷하게 나오죠. 매수 추천가 9,757원이니까 지금 PC디렉트는 매수하기에 좀 괜찮은 타이밍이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워낙 또 바닥이죠. 완전 바닥에서 이제 매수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좀 조정을 보일 수는 있겠죠. 근데 결국은 좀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요, 피씨디렉트는 외국인이 0.21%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종목이 작기 때문에 현재 이제 개인하고 기관이 좀 사고 있고 외국인이 좀 팔고 있네요. 종목을 이렇게 보시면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PER이 5.67배고요. PBR이 1.39배고요. 배당 수익률이 6.24%나 됩니다. 배당 수익률이요. 매출을 보면 스토리지에서 29.9%, 그 다음 프로세서 28.73%, 마더보드 9.14%, 기타 32.23% 이렇게 나오고요. 서버와 워크스테이션 프로세스 부분 인텔 시장 점유율의 90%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냅샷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일단 액면가는 500원이고요. KB자산운용에서 일단 보유를 좀 하고 있네요. 그리고 송화 FNC에서 7.85% 지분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우리사주가 일단 우리사주 10월 3일날 나온 외형 감소 수익성 악화라는 제목으로 비즈니스 summary가 나왔습니다. PC디렉트는 1998년 컴퓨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제조, 조립, 판매, 임대, 서비스업 등을 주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동사는 프로세서, 스토리지, 마더보드, SSD, 서버 제품군 등 가전제품에 사용되는 IT 하드웨어와 사물 인터넷 관련 제품, 보안 솔루션 등 유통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세계 최대 반도체 회사인 인텔의 국내 대리점으로서 인텔의 프로세서 제품과 SSD를 포함한 스토리지 제품, 미니 PC 제품, 네트워크 카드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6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이 5% 감소, 영업이익 85% 감소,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 PC 수요 감소로 판매 실적이 악화되어 매출액이 감소됐고 비용 역시 감소, 에도 불구하고 매출 감소폭이 큰 탓에 영업이익 역시 급감했다. 동사가 판매하는 인텔의 프로세서의 경우 서버용 프로세서 같은 고성능, 고가 제품군에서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business summary가 나왔습니다.
매출은 보시면 꾸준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올해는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은 들지만 일단 영업이익도 계속 상승을 했고요. 아주 좋았는데 올해 좀 안 좋네요. ROE가 아주 좋습니다. 작년 27.48%까지 ROE가 올라갔고 작년에 2.8% 배당을 줬네요. 배당 주는 회사는 좋은 회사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네이버 금융에서 특별한 뉴스 공지가 있는지 보면 11월 18일 날 신주 발행 무효 확인 소송 승소했다는 그런 뉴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피씨디렉트 정부 모빌리티 육성 9천조 UM 세계 1위 이런 뉴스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최근에는 큰 뉴스는 일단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크게 투자로 이제 크게 계속 모아갈 종목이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짧게 짧게 한 10% 정도 먹을 종목이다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박스권 매매로 해서 먹고 사고 먹고 사고 해서 계속 이렇게 조금 조금씩 먹고 사고 하는 용도로 하면 조금 조금씩 모이는 돈도 짭짤합니다. 지금 보면 딱 한번 시세 줬고 그 다음에 조정 구간에 있고, 제 생각에는 한번 올릴 수도 있지만 살짝 조정을 보이고 맥포인트 부분에서 한번 올릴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